이제 지금 막 집에서 나왔어.
이번 정류소는 군산 시외터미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인천국제공항 제1여객터미널입니다.
짠! 따라라란딴. 이렇게 들어가면은 일단 여기에 옷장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. 조금 더러움. 많이 더러움. 근데 이게 <gasps> 진짜 에바 참치 아니세요? 진짜 5초 틀었는데 이 색깔로 변한 거면 진짜 에바죠. 그리고 짠! It's my bed! 이렇게 책상이랑 이렇게 여기에는 짐들도 다 있고 짠! Good morning. 아, 눈부셔. 짜라란. 진짜 볼 거 없죠. 볼 게 하나도 없었는데 눈부시니까 close. 지금 제가 얼마나 불쌍하게 화장을 하고 있냐면 보여드릴게요. 짜라란. 이렇게 화장 중이에요. 혼자 카드 만들러 가요. 화이팅!
싼 중국 지하철 체험. 예. <laughs> 둘째 날이 아니라 셋째 날. 하늘이 엄청 뿌옇죠? 비가 왔어요. 그리고 은행 갈 준비. 갈 준비 완료. 아니, 준비 갈 완료. 진짜 우리 학교 좀 킹받는 점. 옆에 횡단보도가 아니라 육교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길을 건너려면 육교를 건너야 해. 여기가 나의 목적지.
交易正在处理，请稍后。密码错误，请重新输入您的密码，并按确认键。请选择或输入取款金。请提取现金。
드디어 찾았다. 수민 언니 고마워.
若您无需进。
마트에서 사온 걸 먹을 건데, 짠! 초코빵. 맛있는지 모르겠지만 짠! 오렌지 주스. 귤도 사왔지. 이렇게 해서 1,500.
S 해야겠다.
Hello, you.
The SL.
一张的话，我选别的张。
아,
可以吗？
对。
나와.
로그인 되는데? 우리 했어.
언제 어떻게 했어?
폰으로. 했어.
아, 방금 한 거야?
응.
给你了，你没说到是你的事儿，反正我都给你了。
짠! 우리 학교 티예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북경사범대라고 적혀있고 뒤에는 이렇게 나름 이쁘죠? 뒤늦게 받은 레벨 테스트 날짜. <laughs> 내일 8시까지 301호로 가야 함.
왜 반말해?
<laughs> 가야 해요.
너 나이 몇 살인데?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사진에 꽤나 진심인 여자들. 남들이 날 볼 때도 이런 느낌이겠지? 와. 지금은 기숙사비 얼만지 확인하고 은행에 다시 돈 넣으러 갑니다. 아, 중국인분이랑 대화하는 거 영상 찍고 싶었는데 너무 민망해가지고 못했어요. 다음에는 몰래 찍기 도전!
请收好您的卡片。
谢谢. 완료. 피크닉 아니고 운동장.
멋진 체대 오빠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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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와 우와 멋진 체대 오빠.
<laughs> 스윗한 중남 발견.
아니면 너도 축구 배우고 싶으면 해봐.
오, 너 자꾸 반말하지 말라니까.
<laughs>
sweet한 중남자를 발견했어요라고 해야지.
스윗한 중남을 발견했어요.
너무 억텐이다, 야.
<laughs> 스윗한 중남 발견했음. 했어요. <laughs> 언니들이 하이디라오 가자 했는데 꾸꾸라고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오랜만에 치마를 입어봤어요. 심지어 부츠까지 신었답니다.
지금 저 사람이 새로운 사람인가 봐.
아, 배우고 있구나.
응, 교육받고 있어, 지금.
우리랑 똑같아.
너희도 같이 교육받아. <laughs>
우리 지금 이미 너한테 받고 있잖아.
이렇게 하면 돼, 얘들아.
첫 배달 음식. 약간 불닭같이 생겼음. 이거 그냥 지파이. 방 창문에 방충망이 없는데 방 나갈 때 불 켜놓고 창문 열고 나갔더니 벌레가 들어왔어요. 잡고 싶은데 어떻게 잡지? 택배 찾으러 왔다가 길을 못 찾아가지고 길 가는 중국인한테 물어봐가지고 찾았습니다. 이건 진짜 에바지. 아니야?
여기보다 확실한 건 한국보다 여기가 환경이 더 힘들어. 겨울엔 무지하게 춥고
응.
엄청 습해. 바다가 근접해 있어가지고.
어, 사라지고 있어. 어! <laughs> 나 타고 싶다. 근데 그거 알지?